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에이아이 보이스입니다.
행복한 세상 맘에 착 달라붙는 모바일 상품권까지.
논산 딸기 축제가 사 년 만에 대면 행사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열린 만큼 다양한 볼거리들을 가득 안고 찾아왔어요.
먼저 청정딸기 수확 체험으로 갓 딴 딸기를 먹어봐요. 와, 벌써 한 바구니나 담았어요. 너무 재밌다. 또한 다양한 딸기 디저트들도 즐길 수 있고 딸기떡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어요.
논산 딸기는 다양한 품종을 개량하여 높은 당도를 보장합니다. 현장 가득 퍼지는 달콤한 딸기향에 행복해져요. 귀여운 딸기를 배경으로 축제를 기념할 사진도 찰칵!
딸기의 나라로 어서들 놀러오세요. 깜짝 퀴즈.
논산의 특산물인 이 과일의 이름은 일 번 복숭아, 이 번 포도, 삼 번 사과, 사 번 딸기.
착착 퀴즈의 정답은 해당 큐알로 보내주세요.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커피 쿠폰이 제공됩니다. 논산의 현지인 찐 맛집 순대국밥을 먹으러 왔어요. 든든하고 고소한 순대국밥 어떠세요? 사 대째 이어오는 맛집이라 그런지 정말 맛있어요. 착 가맹점으로 카드 결제와 큐알 결제 모두 가능합니다. 전통의 멋과 풍류가 흐르는 명재고택에 왔습니다.
신선하게 한옥스테이 어떠세요? 나만의 수제 도장을 직접 만들 수도 있어요. 전통적인 다례 체험을 통해 마음을 힐링해볼까요?
지역 상품권과 함께 저렴하게 고택 체험 어떠신가요? 네, 저는 탑정호에 왔습니다. 동양 최대의 규모인 육백 미터 출렁다리가 설치되어 있으며 고즈넉한 노을진 풍경을 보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노을이 지고 나면 네온사인과 함께 산책해봐요. 춤추는 탑정호 출렁다리의 모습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착과 함께 나만의 논산 여행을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논산 차크리스트로 추가. 잠깐! 고향사랑 기부제를 소개합니다. 내 고향을 살리는 고향사랑 기부제에 동참해주세요.